지금은 새벽 1시.
아, 노래 너무 좋다. 어? 벌써 새벽 1시야? 집에 가야지. 백스윙 손목 1시. 아. 안녕하세요, 규프로입니다. 오늘은 백스윙 탑에서 왼손목 모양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실제로 저한테 레슨 받는 많은 회원님들께서 백스윙 탑에서 이 왼손목의 자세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프로들의 영상을 보면서 프로들은 손목 모양이 어떻게 나오지? 라고 하시면서 이렇게 따라 하시는 모습을 많이 봤습니다. 하지만 그냥 막연하게 어떠한 느낌 없이 따라 하시다 보면 정확한 타이밍이 안 나오게 되고 또 리듬감이 연결이 안 되면서 공의 타격감도 불안해지게 되는데요. 오늘 제가 이 백스윙 탑에서 왼손목의 모양을 정확하게 어떻게 만드는 것인지 쉽고 간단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레슨 시작하겠습니다. 백스윙 탑에서의 손목 모양은요, 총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첫 번째, 제대로 된 동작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어드레스한 상태에서 백스윙 탑에 올려보겠습니다. 그럼 측면에서 봤을 때 왼손등과 왼팔뚝이 이렇게 평평하게 펴져 있죠. 하지만 본인 기준에서 봤을 땐 그립에 의해서 이 왼손목 안쪽, 이 엄지와 손목이 연결되는 이 안쪽은 살짝 접혀져 있는 겁니다. 이렇게 펴져 있다 그래서 측면에서 봐서 펴져 있다 그래서 다 펴져 있는 게 아니라 살짝 접혀져 있는 겁니다. 안쪽은요. 바깥쪽은 평평하게 펴져 있지만 안쪽은 살짝 접혀져 있습니다. 이 동작이 바로 제대로 된 백스윙 탑에서의 손목 모양입니다. 그럼 두 번째는 이제 잘못된 동작인데 그중에 첫 번째가 바로 커핑 동작입니다. 커핑 동작. 백스윙 탑에 올렸을 때 왼 손목이 측면에서 봤을 때 잘록하게 꺾여 있죠. 자, 이 동작이 바로 커핑 동작입니다. 커핑 동작. 미스 유형이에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백스윙 탑에 올렸을 때 손등이 굽어져 있어요. 평평하다 못해 굴곡이 져 있습니다. 왼손등이 왼팔뚝하고 굴곡이 져져 이렇게 휘어져 있죠. 이 동작을 저희가 보잉 동작이라고 합니다. 보잉. 백스윙 탑에서의 손목 모양은 측면에서 봤을 때 왼손등과 왼팔뚝이 최대한 평평함을 유지해주지만 본인 기준에서 봤을 때는 이 왼손목 안쪽은 살짝 접혀져 있는 겁니다. 그립에 의해서 여기서 너무 꺾여져 있어도 안 되고 또 너무 굽어져도 안 되고 항상 왼팔뚝과 왼손등은 평평하게 펴져 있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백스윙 탑에서 제대로 된 손목 모양을 만들어주기 위해서는 코킹을 제대로 해주셔야 되는데, 많은 골퍼분들이 그냥 손목만 이렇게 꺾는 거를 코킹이라고 생각하세요. 손목을 사용하는 거를. 오늘 제가 제대로 코킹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이해를 돕기 위해서 클럽 없이 먼저 손목 모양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대로 된 손목 모양을 만들기 위해서는요, 먼저 가슴 앞에 이렇게 손을 쭉 펴보시고요. 자, 이 상태에서 박수 치듯이 왼손바닥을 똑바로 펴준 후에 다시 오른손을 떼시고요. 클럽이 있다 생각하시고 이 네 손가락은 살짝 쥐어보세요.
자, 그러면 지금 왼손등이 정확하게 왼쪽 타겟 쪽을 향해져 있잖아요. 이 상태에서 먼저 코킹의 느낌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올려보는 겁니다. 아래에서 위로, 아래에서 위로. 그럼 즉 클럽이 있다 생각하시면 이렇게 약간 12시 방향이 되겠죠. 12시 방향이. 다시 아래에서 위로, 아래에서 위로. 하지만 여기서 저희가 그립을 잡게 되면 그립을 잡을 때 왼손등, 이 장갑의 라벨이 제가 실제로 그립을 잡을 때는 어떻게 돼요? 그립을 쥐게 되면 이렇게 왼손등이 제 기준에서 약간 오른쪽으로 향하게 되죠. 그러면 장갑의 라벨이 약간 하늘, 사선 쪽으로, 오른쪽 사선 쪽으로 하늘을 바라보게 될 겁니다. 그럼 이 상태에서 다시 이렇게 올려주면요, 약간 손등이 오른쪽으로 틀어져 있어요. 그럼 이 상태에서 다시 아래에서 이렇게 위로 올리면요, 꺾이지 않게 이 손목 모양이 펴져 있는 상태에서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올리다 보면 약간 한시 방향으로 나오게 될 겁니다. 한시 방향. 그럼 만약에 클럽을 쥐고 제가 다시 그립 모양을 잡아주고 코킹을 해주면 약간 클럽은 한시 방향으로 이렇게 향하게 될 거예요. 한시, 아래에서 위로 올렸을 때 한시죠, 한시. 근데 만약에 잘못된 손목 동작을 사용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첫 번째 커핑 동작이에요. 커핑 동작. 커핑은 이렇게 11시 방향으로, 제 기준에서 11시 방향으로 올라가겠죠. 이렇게 되면 커핑. 그리고 또 보잉 동작이라고 하면은 아마 손목을 이렇게 사용하겠죠. 이렇게 굽어지면서, 왼손등이 굽어지면서 이렇게 되면 제 기준에서 3시 방향으로 클럽이 되어 있을 겁니다. 여기 좀 아프네요. 이건 보잉. 그래서 이게 아니라 뭐다? 바로 1시 방향 코킹. 코킹. 코킹 만들어 놓고 이렇게 오른손 잡잖아요. 그러고 나서 턴을 해보세요. 그러면 아까 제가 측면에서 봤을 때 제대로 된 손목 모양이 어떻게 됐죠? 왼손등이랑 왼팔등이 평평하게 유지되면서 클럽의 모양도 옆에서 봤을 때 제 기준 1시고요. 여러분 기준에선 11시로 되어 있을 겁니다. 이게 백스윙 탑에서의 제대로 된 탑 자세와 또 손목 모양이에요. 자, 그래서 결국 이 왼손목의 움직임을 정확히 이해하고 그 다음에 실제 스윙에 적용해 주시면 좋은데요. 먼저 왼팔을 핀 상태에서 그립 잡는 모양을 취해 주세요. 그러면 왼손등이 살짝 오른쪽으로 돌아가 있으니까 아래에서 위로 올려주면은 약간 한시 방향, 한시 방향으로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올려주는 겁니다. 이 상태에서 다시 클럽을 잡고, 자, 이 상태에서 약간 한시 방향으로 한시, 한시, 손은 똑바로 앞 가슴 앞에 두시고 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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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다시 어드레스한 상태에서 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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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드레스한 상태에서 한시 회전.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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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시만 잘 기억하세요. 한시, 한시 회전.
자, 그러면 옆에서 봤을 때 정확하게 백스윙 궤도도 만들어지고 왼손등과 왼팔등이 펴져 있으면서 제대로 된 백스윙 탑에서의 손목 모양이 완성됐습니다. 이 상태에서 다시 다운스윙 전환을 해주면요, 그대로 헤드가 또 다시 스퀘어로 내려오게 돼요. 1시에서 1시로 전환해주고, 그러고 나서 오른쪽 골반 허리춤에서 클럽을 다시 이렇게 릴리즈를 해주면 클럽 헤드가 공 옆에서 바로 스퀘어 헤드로 맞게 되죠. 그러고 나서 다시 치고 나서 피니쉬로 마무리 해주시는 겁니다. 자, 백스윙 탑을 올릴 때 이 한시가 굉장히 중요한 이유는요, 결국은 좋은 궤도를 만들어주면서 올바른 타이밍으로 공을 맞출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어드레스한 상태에서 제가 이제 회전을 하는 방향은 이제 오른쪽이겠죠, 오른쪽. 그 오른쪽에서는 이 클럽의 기울기가 이렇게 한시 방향으로 되어 있을 겁니다. 한시 방향. 그럼 그 한시가 계속 지켜지면서 이렇게 회전을 해야 되고, 결국 백스윙 탑에서도 이렇게 한시로 가야 다시 내려올 때도 올라갔던 길 그대로 내려올 수 있는 확률이 높은 거예요. 근데 만약에 이렇게 백스윙 올릴 때 아까 예를 들어서 커핑 동작 이렇게 11시로 이렇게 올리게 되면요, 제 기준 이렇게 11시로 올라가게 되면 결국 올라가는 궤도가 어떻게 될까요? 어드레스 했을 때 그 기울기보다 이렇게 삐뚤빼뚤 올라가게 되겠죠. 그럼 내려올 때도 다시 클럽 헤드는 삐뚤빼뚤 그릴 수 있는 확률이 훨씬 높은 겁니다. 뭐 예를 들어서 다시 보잉 동작으로 가게 되면 이 궤도가 이쁘게 올라가는 게 아니라 삐뚤빼뚤 올라갈 거예요. 그러면 다시 공을 맞추는 것도 삐뚤빼뚤 맞춰야 되기 때문에 굉장한 보상 동작이 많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정확한 타이밍을 맞추기가 어려운 것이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억해 주셔야 할 것은 뭐다? 바로 한시. 이 백스윙 하는 동안 이 한시만 잘 지켜주시면서 왼손목의 모양만 잘 만들어 주시면 다운스윙 전환할 때 이 클럽이 좋은 궤도 속에 있기 때문에 정확한 타이밍과 좋은 방향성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서 자, 그러면 왜 그 세 가지 동작 중에 커핑 동작과 보잉 동작은 안 좋은 걸까요? 먼저 커핑 동작부터 보여드리면, 이렇게 어드레스한 상태에서 이렇게 백스윙 탑에 올리면 이렇게 아까는 커핑 동작은 어떻게 되죠? 제 기준 11시 방향으로 이렇게 클럽이 올라갔죠. 왼손목 꺾이면서 백스윙 탑에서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11시에서 11시 반 정도의 클럽의 위치가 있을 겁니다. 클럽이 이 위치에 있으면 다운스윙 전환을 했을 때 다시 가파르게 내려올 수 있는 확률이 높아요. 가파르게. 그러면 가파른 궤도에서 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클럽 페이스 앵글이 이렇게 오픈될 수 있는 확률이 높겠죠. 자, 공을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커핑 동작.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보잉 동작인데, 이 보잉 동작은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3시 방향으로 손목을 사용하시는 거죠. 3시 방향으로. 자, 이 상태에서 백스윙 탑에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클럽의 궤도가 뒤에서 봤을 때 3시 방향, 제 기준에서 3시 방향으로 향해져 있을 겁니다. 자, 한번 공을 한번 쳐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제가 보잉 동작을 해주다 보니까 클럽이 너무 완만하게 들어오게 되면서 임팩트 때 페이스 앵글이 닫혀 맞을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손목을 많이 사용하게 되면 특히 더 방금처럼 낮게 왼쪽으로 가는 훅볼이 나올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정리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백스윙 탑에서 커핑 동작, 즉 클럽이 이렇게 11시 방향으로 이렇게 올라가게 되면 가파른 궤도에 의해서 슬라이스가 날 확률이 훨씬 높다. 그리고 두 번째는 보잉 동작, 즉 3시 방향으로 백스윙을 올려주시면 완만한 궤도에 의해서 낮게 가는 훅성 구질이 나올 수 있는 확률이 높다. 이걸 잘 기억해 주시고, 그래서 중요한 건 뭐다? 바로 1시 방향으로 코킹, 1시 방향으로 코킹 연습을 한 5번 정도 충분히 한번 해보세요. 느낌을 이해하신 후에 다시 어드레스한 상태에서 1시 방향을 유지해 주면서 처음에 코킹은 1시다, 아래에서 위로라는 거 잘 기억해 주시고 1시 방향으로 이렇게 회전을 쭉 해주시면 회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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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전. 그럼 계속 클럽은 1시에 있고요. 왼손목 옆에서 봤을 때는 왼팔뚝과 평평하게 펴져 있지만 그립에 의해서 왼손목 안쪽은 약간 잘록하게 꺾여 있다. 이 모양만 잘 기억해 주시고 다시 그대로 전환하면서 내려오시면 왼손목의 느낌도 그대로 유지가 되겠죠. 그리고 오른쪽 골반 허리춤에서 클럽 헤드를 이렇게 쭉 던져주시면 스퀘어가 맞게 되고 다시 swing을 마무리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